일단 감독님께서는 이제 어쨌든 이 영화를 이제 연출하시면서 가장 연출에서 중점을 두셨던 그런 부분들이 있으셨다면 어떤 부분이 있으셨는지 간단하게 좀 기자분들께 설명 부탁드리고요. 배우분들께서는 이제 각자 맡으신 캐릭터 이제 연기 준비하시면서 또는 연기하시면서 특별히 이 부분은 신경 써서 표현을 해야겠다 뭐 그런 부분들, 그런 포인트들이 있으시면은 간단하게 한 말씀씩 먼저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우선 드라마에서 세계관을 가져왔기 때문에 또 브라운관에서 보기 힘든 스케일감과 뭐 액션의 큰 액션감, 그다음에 조금 더 밝아진 그런 코미디를 좀 중점으로 뒀고요. 특히 이 캐릭터들의 선명성을 두기 위해서 가장 많이 노력했다고 생각합니다.
네, 그럼 김상중 배우님도 연기 준비하시거나
네, 저는 뭐 드라마를 통해서 오구탁이라는 인물을 한번 해봤기 때문에 이번 영화를 하는 데 있어서의 뭐 새롭게 뭐 캐릭터를 준비해야 되겠다라는 어떤 그런 거는 조금 이득을 좀 본 것 같죠. 다른 배우들에 비해서. 근데 이제 드라마 속에서 보여줬던 모습과 영화 속에서의 모습은 좀 많이 상황이 좀 달라졌죠. 이제는 뭐 딸도 없고 딸이 없는 상태에서 병도 걸렸고 그런 상태에서 다시 또 미친 개를 모아서 또 나쁜 놈들을 잡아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연기를 하는 데서는 그렇게 뭐 어렵지는 않았습니다만은 전편 드라마에서 하지 못했던 조금 더 섬세함을 좀 보여주려고 노력은 했는데 그게 어떻게 보여지는지 모르겠고요. 어쨌든 뭐 액션이라든지 많은 부분들이 드라마 속에서 보여주지 못했던 것들이 많이 업그레이드 된 것 같아서 나름 재밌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
네, 김아중 씨도 부탁드립니다.
질문이 뭐였죠?
네, 연기 이제 준비하시면서 또는 아니면 연기하시면서 이제 곽노순 캐릭터를 표현하실 때 특히 신경 쓰셨던 부분이나 이런 부분들 있으시면.
<laughs> 네. 네. 일단 나쁜 녀석들 팀에서 이제 각자 팀플레이기 때문에 그 안에서 어떻게 기능할 것인가를 제일 고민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제목은 사기전과 오범이긴 하지만 이 극중 안에서 사실 사기를 치는 게 주된 목표나 일이 아니기 때문에 그 기질을 갖고서 어떻게 기능할 것인가. 그래서 이 팀 안에서 아, 내가 더 나쁜 놈들을 잡는데 전략을 짜고 브레인으로서 더 역할을 해야 되겠다, 이런 부분들을 가장 신경을 많이 썼고요. 그리고 감독님께서 처음부터 곽노순이라는 역할을 김아중 배우를 놓고 한번 만들어보고 싶다라고 말씀을 하시고 시나리오를 보여주셨을 때 시나리오에서 제가 그동안 다른 장르이지만 다른 영화에서 보여줬던 유머나 이 위트 감각이 좀 많이 묻어 있었어요. 그래서 그게 감사하고 반갑기도 하면서 반면에 이 장르에서 사실 범죄가 포함된 이 나쁜 놈들을 잡는 이 장르에서도 잘 묻어날 수 있을까 걱정을 좀 많이 했는데 그런 것들이 위화감 없이 담기기 위해서 감독님과 상의를 하고 많이 노력했던 것 같습니다.